빨간색 괜찮나? 노란색도 안 괜찮다. 빨간색이가. 너무 작나?
안녕하세요, 용하. 오늘은 용식이랑 부산 벡스코에 왔답니다. 2019 부산 반려동물 박람회에 놀러왔어요. 응, 아빠야, 아빠야. 반려동물 박람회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로 인해 용식이를 중간중간 안고 다녔답니다.
이 시원하나? 시원하긴 시원한데.
결국 저 쿨매트는 구매 후 제가 잘 쓰고 있답니다. <laughs> 예쁜 옷들이 가득가득. 지난번 루이를 그렸던 멜빵 바지도 보였어요. 아, 귀여워.
되게 시원해요.
고양이들 앉는 곳인가요?
고양이, 강아지 다.
다 앉고요. 우와. 이거 한번 씌워봐봐. 우와, 우와, 우와.
빨리 용식 한번 씌워봐봐.
용식이한테 모자를 너무나 사주고 싶었어요. 어때요? 잘 어울리죠?
아유, 싫어.
아우, 싫어. 아우, 싫어.
아우, 신나. 아우, 신나.
<laughs> 아우, 싫어. 그래도 선글라스가 많이 싫진 않은 듯. 반려동물 목걸이에 인식표를 기입하여 판매하고 있어요. 와우! 다양한 반려견의 캐리커처를 그려주시고 있어요. 저도 다음에 참가해볼까요?
네, 부산 경남을 대표하는 단체들.
도마뱀이요?
레오파드 게코라는 도마뱀이.
아,
어우, 맞지.
우와, 신기하다.
니네랑
반려동물용 정수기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 귀여워. 다같이 물 마시게. 이야, 해먹도 있다, 해먹.
부산 쪽도 없잖아,
아니, 그거는 문제가 아닌데 가격이 문제다. 수박이네. 우와, 모델 보소. 이러면 왠지 뭔가 믿음이 가는 느낌. 잠이 오게. 귀엽다.
아, 우리 용식 한번 쓸까?
아, 써볼까? 쓰고 바다로 갖고 우리 아빠 먹어야지. 오! 와우, 이 드라이어기는 정말 탐났답니다.
못 풀어.
용식이 또 먼 산만 보지? 부담스러워.
무서워가지고. 얘는 아, 귀엽다. 표정 진짜 귀엽다. 아.
모델이다, 모델. 손도 커. 이봐, 이봐, 이봐.
와.
응.
얼마예요, 이거는?
요거는 1인분 7,000원이요. 두 덩어리씩 드려요.
7,000원. 두 개씩이야?
물티슈 들고 왔나?
어, 가방에 있다. 우와, 되게 맛있겠다.
밖에서 먹으면 무엇인들 다 맛있어요. 인정. 잘 먹겠습니다.
와! 역시 물 줄까? 물. 이제 안정이 돼.
친구들이 많아?
이제 배가 고파.
아, 내가? 뭔 공부용한데 이게.
식사를 마치고 구경 중 너무 예쁜 간식을 봤답니다. 멍카롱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시야 좀.
아이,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가자.
소라게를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신기해요.
닭이 제일 어울리네. 썬데 있어. 기.
아, 귀여워.
빨간색 괜찮나? 노란색도 안 괜찮다. 빨간색이가. 너무 작나?
이거 안 빠지는데 혹시나 흔들어서 빠지면 밑이 헐렁한 거니까 살짝 쪼아주시면 돼요.
네.
이거 사람들이 쓰는 마스크 끈이라 자극이 없어요. 조금 쪼아줘도 괜찮아요. 보자, 보자.
여기 모자 방법하세요.
처음 써보는 모자가 어색한 용식이. 하지만 바닷가에서 잘 쓰고 다녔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인싸가 되어본 용식이 너무 귀엽죠? 용식이 부산가다 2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